안녕하세요. 뽀글이 세계여행 보드게임을 소개합니다. 이 게임은 다양한 나라로 세계여행을 떠나면서 그 나라의 문화를 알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. 여행 가고 싶은 나라를 많이 모으는 사람이 승리합니다. 뽀글이 세계여행은 18개국 카드 3장씩 총 54장이 들어있습니다. 각 나라별 정통 의상, 관광명소, 지형 3가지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. 카드를 잘 섞고 각각 3장씩 나눠 갖습니다. 자신의 차례가 오면 가지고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내고 한 장을 보충합니다. 만약 같은 나라의 카드가 이미 테이블에 놓여 있다면 그 위에 겹쳐서 올리고 카드를 보충합니다. 카드를 냈을 때 3장의 카드가 모였다면 그 카드를 모두 가져와서 따로 모아둡니다. 더미가 없어지면 모두가 차례대로 손에 있는 카드 3장 중 한 장씩 사용하고 라운드가 종료됩니다. 자신이 가지고 있는 3장의 한 나라당 1점으로 계산합니다. 그리고 보너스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데요. 3대 강을 모으면 보너스 3점을 받고 3대 미스터리를 모았다면 보너스 3점을 받으며 유럽, 아시아, 아프리카, 아메리카, 오세아니아 중 4대륙을 모으면 보너스 3점을 받고 5대륙을 모으면 보너스 5점을 받습니다. 이 게임은 총 3라운드를 진행을 합니다. 총 라운드를 합산하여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한 사람이 승리하는 보드게임입니다.